저희들이 오늘 이 아침에는 요나서 전체를 중심으로 내가 보는 세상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요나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나서는 첫 번째로 어떤 마음을 담고 있느냐 하면 니느웨를 전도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니느웨라고 하는 것에 포인트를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요나서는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께서 니느웨라고 하는 이방 나라에 대해서 전도하고 있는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에게도 쉽지 않은 이야기예요. 무슨 얘기냐 하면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떠올릴 수 있는 제일 미운 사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그분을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요나에게 니느웨는 그런 나라거든요. 얼마나 싫었는지 그들이 회개하는 것을 보고 요나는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다고 날 죽여달라고 사장에 말해요. 지금 하나님은 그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요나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니느웨는 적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니느웨는 돌아와야 할 하나님의 잃어버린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요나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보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으로 다시 우리 이웃들과 우리 나라와 우리 이웃 나라들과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주의 마음이 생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저는 요나서를 읽으면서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여전히 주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3장의 말씀을 보면 사흘길이나 되는 그 길을 요나는 하루 만에 대충 막 다닌 거예요. 마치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3시간 동안 청소해야 되는 곳을 1시간 만에 끝내버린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대충 쓴 거죠. 그리고 했는데 이런 태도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뭐예요? 그런데도 니느웨가 돌아왔어요. 니느웨가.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하셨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하죠. 내가 헌금하고 내가 헌신하고 내가 물질을 드리고 내가 시간을 드려야 교회의 일이 될 것 같고 하나님의 일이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저는 요나서를 보면서 다시 또 생각했어요. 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우리가 막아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거예요. 우리가 막 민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이 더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이걸 자꾸 하나님은 요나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거예요. 여러분, 요나서는 하나님이 요나를 전도하는 책이에요.
요나에게 하나님의 심장을 넣어주기를 원하시는구나. 요나가 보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을 요나의 가슴 속에 집어넣어주고 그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니느웨를 바라보고 다시 사명을 바라보고 다시 순종을 바라보고 다시 믿음을 바라보라고. 누구를 바꾸는 거냐면 니느웨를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요나를 전도하고 계시는구나. 믿음이란 내 눈으로, 내 계획으로, 내 생각으로 내 삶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다시 우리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것 아닌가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요나서는 나를 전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나에게 말씀하시듯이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0만여 명의 사람들과 가축들이 있지 않느냐. 너는 그 박넝쿨 하나 지켜내려고 그것 때문에 네 목숨을 건다고 했는데 이 박넝쿨과 비교했을 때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귀하고 소중한 사람들이 니느웨에게 많아서 내가 그들을 살려내려고 하는데 요나야, 이게 진짜로 내가 너무한 일이냐? 내가 정말 잘못하는 일이냐? 라고 요나에게 물으시면서 요나를 전도하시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옷 하나만 찢어져도 그것 때문에 하루 종일 신경 쓰면서 살아가고 그것을 아끼는데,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서 지어내고 싶은 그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정말 나쁜 일이냐? 너희가 보는 세상이 아니라 내가 보는 세상으로 다시 그들을 바라봐 줄 수는 없겠냐고. 하나님 우리에게 강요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 사랑하지 않을 거야, 지금 이렇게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묻고 계세요. 그냥 그렇게 하는 내가 심한 거냐? 라고 우리에게 물으시면서 하나님의 세상을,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을 우리 가슴에 넣어주고 싶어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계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가슴이 들어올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